<laughs> Hi hi, 명호입니다. 카메라 이렇게 설치해놓고 한참 동안 멍 때렸어. 하기 귀찮았던 거지. 근데 제가 이거 원래 쓰던 그 뒤에 그립톡이라고 하나? 이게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그거를 술 먹다가 잃어버렸습니다. 다음날 보니까 없더라고요. 원래 이렇게 착착착 접어가지고 자석처럼 어디 막 붙일 수도 있고 이게 세워서 이렇게 거치대처럼 쓸 수 있었는데 그거 잃어버려가지고 다시 사야 될까 생각하네요. 그거 좀 편했는데 되게 이렇게 삼각대로 놓을 필요도 없고. 1세트 첫 번째 시도. 제가 오늘은 파견을 다녀왔거든요. 그러니까 저희 매장에서 근무하는 게 아니라 다른 매장에서 일을 하고 왔는데 첫 파견이라서 그런지 조금 긴장을 하면서 왔던 것 같아요. 근데 뭐 걱정했던 거와는 달리 다행히 잘 일을 마치고 올 수 있었습니다. 근데 긴장 너무 많이 해가지고 뭔가 에너지 소모는 배로 한 듯한 느낌? 아무래도 저희 매장이 아니고 다른 매장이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로 재료들이나 기물의 위치 여러 가지가 다 달랐을 거란 말이죠. 매장의 구조도 그렇고 이게 바가 저희는 일자로 돼 있는데 거기는 이제 L자로 돼 있어가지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퇴근하자마자 잤네. 지금 일어나서 영상 찍고 있는 거예요. 두 번째 시도. 아, 근데 너무 덥다. 집이 미치겠다. 집이 너무 더워.
근데 이 상태에서 어떻게 올라가지? 코어가 쫄아서 그런가? 쫄면 안 되는데. 뭔가 힘은, 근력 자체는 좀 생긴 것 같은데 코어가 안 잡혀가지고 올라가지가 않는 듯한 느낌이네. 코어만 단단히 잡히면 쫄지 않고 쭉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. 확 넘어지더라도 해볼까? 넘어지는 게 무서운 거지. 약간 실패하는 게 무서운 것처럼. 그 실패를 많이 해보라 하잖아요. 뭔가 그게 맞는 말인데 무서운 걸 어떡해. 실패했을 때 그 리스크는 온전히 본인이 감당을 해야 되는데 아무런 안전장치가 없으면 아무래도 실패했을 때 그 두려움 때문에, 그 리스크 때문에 애초에 도전조차 못하게 되는 거고. 좋아. 세 번째 한번 넘어져 볼까요? <laughs> 아, 더워, 씨. 넘어지고 뭐고 너무 덥다. 한번 빡 올려보자. 여기서 쫄지 말고. 안 쫄았다, 나. 나 안 쫄았다. 아, 진짜 너무 아픈데. 아우. 그래도 안 쫄았습니다. 안 쫄고 실패했다. 어우, 힘은 되는 것 같아. 근력이 없어서 그렇지. 아, 이게 넘어졌는데 그렇게 기분이 나쁘지만 않네. 아우, 아프긴 아픕니다. 아우, 엉덩이 아파, 씨. 이래서 낙법을 연습해야 되는데. 자연스럽게 탁 회전 낙법 하면 딱 실패했을 때도 안 넘어, 약간 좀 줄일 수 있을 텐데, 리스크를.
그러니까 이제 실패를 좀 안전하게 하는 법을 배우는 거죠. 회전낙법을 통해 넘어질 때 둘러서 탁 착지. 세 번째 했나? 배고프다. 밥도 뭐 안 먹었는데. 올해가 벌써 6월이잖아요. 사실 저 퇴사를 고민하고 있어요. 12월 아니면 내년 2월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, 내년 2월에 퇴사해야지 그래도 받을 거 다 받고 조금 더 약간 돈적으로 여유 있게 퇴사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다른 분들이 다들 말씀하시기를. 뭐 그건 그거고 아직 멀었으니까 뭐. 안 졸고 할 수 있을까 이번에도? 이번엔 졸은 게 아니라 힘이 없었어. 안 올라가서 문제였다 방금은. 내일은 다시 저희가 일하는 매장에서 다시 일을 하는데, 또 내일 모레는 또 다른 매장으로 파견을 가요. 걱정이 되네 또. 딱 오늘이 첫 파견이었고 내일 모레가 두 번째 파견. 저희 점장님이 제가 이제 파견 경험이 없다 보니까 파견 한번 가보라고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번을 시작으로 되게 자주 갈 것 같아. 왜냐면 제가 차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동하기가 조금 수월하니까 여기저기 많이 파견을 보내실 것 같아서 조금 두렵습니다. 나는 그냥 매장에 있고 싶은데, 익숙한 곳에서 있고 싶은데. 아니지. 아, 그래. 익숙해지면 안 되지. 머리가 띠용했어 방금.
익숙해지면 뭐든지 그거에 안주하게 돼. 사실 제가 퇴사하는 이유가 그거랑 비슷하거든요. 지금 이 바리스타 일 하면서 뭐 돈도 나중에 뭐 슈퍼바이저 진급하고 뭐 이렇게 하면 돈도 나쁠 것 같진 않지만 뭔가 여기 일에 익숙해지면 다른 멋있는 도전, 더 큰 도전을 못할 것 같아서 지금 아니면 퇴사 못하겠다 해가지고 올해를 마지노선으로 한 거란 말이죠. 그러니까 익숙해지면 안 되는 거지. 아, 쫄았다. 힘도 없고 쫄았다. 그나저나 구도가 조금 높아져가지고 영상이 어떻게 나올라나 모르겠네. 조금 다르가지고. 마지막 물구나무서기. 덥다 근데. 너무 덥다. 따단딴. 오, 죽을 뻔했네, 씨. 오늘 파이크 푸시업은 생략하겠습니다. 하기가 싫네. 빠잉. 내일 봐요.